아, 나도 고민 중이야. 저걸 살까 말까. 바로 가야지. 패키지 까러 가야지. 이칠오 더하기 일육오 더하기 일육오 더하기 일육오는 백십만 원? 에? 계산을 잘못했나? 저는 어떤지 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뭐, 뭐, 뭐 급발진 아니야? 전변? 에이, 전변은 너무 과한 욕심이고 신규 도감 채워서 위력이라도 좀만 더 올리면 좋을 것 같아 나는. 그리고 비어있는 도감 효도? 효도 백줄 도전? 요 정도? 이 정도는 괜찮잖아. 할머니 안녕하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시작합니다. 일반 환수 소환수부터 쉬운 게. 아, 여기서 어차피 고급 고급 도감도 채워야 돼. 아, 좋아 좋아. 자, 몇 개였지? 백삼십 개. 보물 여덟 개 목표로 가야 돼. 뭐, 아씨, 말도 안 나. 이, 씨발. 할머니 건강하시죠? 만수무강하세요. 상, 그 일반 소환석에서는 평균은 채운 것 같아. 자, 이제 최상급 갑니다. 오, 좋아. 여기서 변신 같은 거 해가지고 좀 돌려볼게요. 주면. 어, 보탑? 어? 전설 탑승 도전각? 이러면 전설 탑승 도전각도 나오지 않아? 삼백 개 남았어요. 삼백 개. 어? 요번에 하나 보물 하나 주셔야 돼요. 어씨, 어, 큰일 날 뻔했네. 올라가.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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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 보, 나 보물수호 두 개인가 남았을걸? 요번 신규도 하나 나왔지. 그럼 세 개 남았네, 보물수호. 어, 좋아, 좋아요. 어, 보수면 괜찮지, 형들. 보수면 좋은데? 도라루방만 아니면 될 것 같아. 아, 너 어디? 어, 얘 신규잖아. 어, 신규 탑승. 어, 이러면 괜찮아, 이러면 괜찮아, 괜찮아. 보물이 많이 보이는데 여기 확정이네. 자, 변신은 어때? 어, 얘도 시, 신규 탑승이다. 신규 탑승. 괜찮은데? 어, 빨간불. 어, 이러면 나, 이러면 나 만족할 것 같은데. 여기서 변신이나 수호나 아니면 보탑이로 챙겨서 합성 한번 돌려보는 거? 그 정도만 돼도 저는 만족할 것 같아요. 탑승. 호랑이. 어, 나 호랑이 없는데. 씨, 호랑이다. 아, 나, 나, 아니다. 아, 씨, 얼마 전에 호랑이 뽑았지. 아, 그, 야, 그래도, 야, 변신이 어디야? 야, 변신이 어디냐? 야, 변신이 어디야? 오, 이연타. 좀 보탑이라도 좀 많이 챙겨주십시오, 사장님. 보탑이라도. 예, 보탑. 그만큼. 오, 야, 이 시기탑스 이거 있는 거냐? 이거 아까 뽑았네. 이거 열한 개. 제발. 아, 수호를 이런 데서 빨리빨리 채워버리면 너무 좋은데. 이연타. 변신 수호 확정. 아, 변신이네. 오늘 양 채우나요? 야, 삼연타. 희귀, 뭐, 이 신규, 아, 얘 갔어. 연타? 오, 최상급이 이런 포텐이 있어서 좋긴 해. 아, 이 판다 주지. 보물, 어, 보물 아홉 개 엄청 잘 나왔네. 그래도 내가, 제가 평균 그 정도 개수면 여덟 개 정도라고 했잖아요. 그래도 변신도 두 개, 수호도 하나. 아, 이러면은 저는 만족합니다. 우선 한번 수호 먼저 한 번씩 돌려볼게요, 형들. 첫 번째. 아, 갔네. Yes. 어, 가재. 이 가재 있었는데. 근데 신규 탑승도 안 나왔나? 우선 변신도 우선 돌려볼게요.
없어. 이천구백 곱하기 오는 만 사천오백. 고 얘부터 하고 보자. 변신도 몇 개 있지? 전탑 도전. 전설은 확정으로 뽑는 거라고는 하는데 간다. 전설 먼저. 전탑 경액으로 주세요. 경액은 아니지만 있긴 해. 그럼 그렇지. <clears throat> 그럼 그렇지. 두 번째 거 느낌이 좋으니까 두 번째 거 먼저 갈게요. 신규랑 돌장군. 신규랑 돌장군. 변신 한 번만 더 해보고. 양은 있는데 하, 전설. 딱 이렇게 하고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불보가 너무 아깝다. 전설로 제발. 재물이었다. 이건 재물이었다. 변신 네 개로 전변을 뽑겠다는 재물이었다.
오, 그러셨어요?
여섯 개, 아씨 모르겠다. 간다. 근데 네 개. 자, 여기에서 네 개 돌렸는데 전변 뜨면 진짜 기가 막힌데 양이나 신규 주세요. 아, 갑니다. 전변. 두 개인데, 아야, 두 개면 안 주지 않냐? 아이씨. 변경. 양. 야, 그래도 야, 네 개 태웠는데 양 하나 줄만 하지 않냐? 안 주네, 개 같은 게임. 양 또 있는데 양은 이제 줄만 하지 않냐? 아니, 안 주네, 개 같은 게임. 나는 내 캐릭은 글렀나 보다. 외형이나 좀 돌려보자, 형들. 외형이나. 전변은 좀 설렜어. 두 세트만. 외형. 위에 거부터. 경액 중옵 이상 노릴게요. 중옵 이상. 반이 다, 반이 이제 반 썼는데? 야, 이 새끼야! 야, 인마! 야! 야! 아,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 민첩. 겨, 야. 미래에서 왔습니다. 뜹니다. 중옵 뜹니다. 이야. 중옵 줄 거야. 마음의 안정을 갖고. 아, 야, 중옵. 아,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자, 사십 장 남았다. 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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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른 장 남았어요. 충분히 가능해. 야, 아유, 아, 이, 열여섯 장, 열한 장, 열 개, 아, 다섯 장. 실제 무장도, 실제 경험치를 달라. 자, 보. 이직거리에서 이백이십삼 된 거냐? 아까 이백이십이었잖아. 금상까지 가보자. 야, 아까 불포 만 구천 개, 이천, 이천육백. 어디 갔냐? 우선 주작을 한번 만들어보자, 형들. 주작을. 주작 도전 갑니다.
자, 우선은 은상 작업 먼저 하자. 은상 작업 먼저 하고, 어, 낭학세검 이거 떠야지. 유물에 넣는데 제발. 아씨. 아, 은상부터 만들고 나서 모자란 거 하나하나 바꿔서 먹으면 되겠다. 주작은 내가 있으니까 상관없고, 백호 넣고 청룡 넣고, 헷갈릴 땐 하나하나 하면 돼. 어, 어, 잠깐만, 실패하면 다시 만들어야 되나? 야, 이러면은 도전도 못하겠는데 형들? 그리고 가늠은 할 수 있잖아. 고급 뭐라도 하나 떠주시면요, 제가 그거 먼저 할게요. 고급 뭐라도 하나 떠주세요. 우선 하나. 오, 뭐야, 갑자기 잘 붙어? 아이, 아이, 오, 이. 어, 이러면 괜찮아.
황석희님 슈퍼채팅 천원
어, 이러면 괜찮아. 고급을 하나씩 해놓고 은상을 하나씩 만들까? 하나 더 있지롱. 오, 그럼 이러면 우선은 은상 도전 각 하나 나온 거 아니야? 이거 씨발 오십 퍼센트가 아닌데? <laughs> 형들, 이거 오십 퍼센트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실패하겠네. 다른 게 성공했어. 어? 왜, 웬일이지? 자, 이러면 백호 은상. 기운 아홉 개는 제작하자. 아홉 개. 더 안 만들어도 될 수도 있잖아. 아닌가? 어차피 결국은 이거 만들 때 들어가네. 이게 없네. 야, 이 주작 못 만드네, 형들. 택도 없네. 어차피 근데 제작해야 되니까 주작은, 주작금상 도전은 못하겠다, 형들. 이거는 늘게요, 형들. 촉매제가 왜 없냐? 왜 촉매제가 없지? 왜 나 촉매제가 다 어디 갔지? 촉매제도 거래소에서 파? 팔어? 형들? 오, 대성공. 저거 대성공 생각도 못했네. 길라잡이 목상들은 다 받았어요. 우선 은상 백호 먼저. 미끄러지면 어차피 도전 못한다. 금상 도전하는데 삼천 개 들어가지 않아? 아니야, 아직 무너지지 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미 백호에 박은 거 백호 먼저 할게요, 형들. 근데 이거 도전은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 내가 아무리 운이 쓰레기여도 한 번은 하겠지. 어차피 여러 개 만들어야 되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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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근데 원래 다 이래. 주작 똥상. 오, 아, 오, 오. 아, 근데 요번에 안 붙으면은 도전 못한다, 형들. 요번에 붙어야 된다. 요번에 붙어야지 조금 가능성이 있다. 우선 반 왔다. 반. 반 왔고 이제 청룡 은상으로 가자. 백호랑 청룡만 만들면 되네. 백호나 청룡. 다른 거 한트에 붙-, 원트에 붙으면은 아슬아슬하게 되긴 할걸? 각이 안 나오니까 여기서 실패하면 깔끔하게 혼자서 제작해서 재료를 또 모아서 금상 도전하러 올게요, 형들. 아, 근데 오십오 퍼센트는 무조건 떴다 마인드 아니야? 간다. 오십오 퍼센트인데? 주작, 주작 금상 만들라 그랬는데 주작으로는 하나도 못 바꿨네. 개 같은 게임. 고맙다. 이제라도 하나 줘서. 야, 현문 가요 이제? 그래, 은상 네 개라도 해놓고 주작 열심히 다니면서 어? 또 만들어 볼 수 있으니까. 아, 하나만 받아서 써도 됐네. 괜찮아. 언젠가 또 써. 어차피 실패할 건데 뭐. 오십오 퍼센트.
하, 됐다. 우선 벽은 하나 넘었어. 자, 이제 주작금상을 만들려면 주작의 기운 천이백 개, 주작 구백 개? 이거 창고에 혹시 안 쓴 거 있나? 확인은 해봐야 되겠다. 얼굴밖에 없는데? 여기에도 있을 수도 있어. 강력하구만 아주. 오, 싼데? 근데 개수가 없다. 만약 천 개 있었으면 사서 했을 것 같아. 결과를 보는 게 덜 찝찝하잖아. 우선 착용하고 있는 것까지 전부 다 모으긴 했네. 열심히 모아올게요, 형들. 이거 혼이나 한번 돌려볼까, 형들? 말 나온 김에 이거 세 번 살 수 있는데 하나만 사서 어느 정도인지 맛보기로 한번 형들이랑 같이 돌려볼게요, 형들. 오만 오천 원? 대신 까드립니다. 명품 뭐 하나 나오지 않았을까? 그래가지고 재료 두 번째 재료 오타케마루 혼. 뭐야, 세 개씩 들어가네? 나 스무 번 돌릴 생각하고 있었는데. 돌려볼게요, 형들. 치명피해 저항, 마력 증가, 지력, 똑똑해져, 랏 체력 증가, 마력 증가, 마지막 힘! 전사는 힘이지. 이렇게 해서 오만 오천 원이 날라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칠월 일일 상품을 알아봤습니다. 이거 급발진 아니에요, 형들. 네, 급발진 아니고 그냥 상품에 대해서 알아본 거야. 리뷰를 해본 거죠.
렁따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빵빵 눌러주세요. 물결표.